어, 자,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치렀던 어, 십육 번 수학 나형 십육, 십육 번 문제인데요. 로그 계산 문제네요. 일보다 큰 실수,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할 때 이거를 구하라. 그럼 이 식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서 밑을 맞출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 어, 루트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그게 아, 분모로 내려오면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a의 제곱으로 되겠죠. 결국 a의 제곱이 뭐랑 똑같다? 어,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의 제곱이 여기 앞으로 이분의 일이 되니까 다시 이걸 올리면 루트 에이비가 되겠죠. 그래서 a제곱이 루트 에이비랑 같다. 아마 이거를 기본적으로 떠올리게 될 것 같아요. 양변 제곱할게요. 루트가 있으니까. 그러면 a 제곱은 에이비가 되는 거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자, a로 이제 묶어야죠. 넘겨서 묶어버리면 이렇게. 그래서 a가 영이거나 아니면 a 세제곱이 b거나 이렇게 나올 건데, 어, 기본적으로 어, 진수가 영보다 크니까, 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는 영. 이거밖에 성립이 안 하겠죠? 음, 그럼 a 세제곱이 b랑, b랑 같다. 아, 그럼 끝났네요. 자, 로그 에이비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로그 에이비 대신에 자, b가 a 세제곱이니까 집어넣어버려요. 그러면 로그 a의 a 세제곱이니까 이거는 삼이 앞으로 쏙 튀어나와서 어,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간단한 기본 계산 문제가 나왔네요.